안녕하세요. 네. 오늘 제이비에프 예배 제목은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일어나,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라는 내용으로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 절 말씀이 요절이고 본문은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삼십이 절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예배에서는 세 가지 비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잃은 양의 비유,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 그리고 잃은 아들의 비유인데 이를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일 절과 이 절을 봅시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왔을 때 이것을 보고 수군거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하신 비유입니다. 이들의 수군거림이 어떻죠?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네? 그러면 그렇게 친해지면 동급이 되는 거 아닌가? 그들이 아무리 회개한다 해도 하나님은 안 받아주실 거다. 이런 식이어서 매우 부정적이었어요. 우리 전에 회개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배웠는데 이걸 깡끄리 무시하는 태도입니다. 예수님은 이들을 위해 비유를 드셨고 뒤에 보면 맏아들이 나오는데 그를 통해 그렇게 수군거리지 말고 같이 기뻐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럼 한 가지씩 살펴볼게요. 사 절을 보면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마리를 잃어버리면 어떻게 할까요? 그까지 한 마리 정도 없는 셈 치자 이럴까요? 아니에요. 목자는 잃어버리지 않은 아흔아홉 마리 양들을 들에 두고 그 잃어버린 양 한 마리 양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닙니다. 왜냐하면 다른 양들과 똑같이 그 잃은 양 한 마리도 살아가기 때문이거든요. 한 마리 양을 찾, 한 마리 양을 찾아 온 들판을 뒤지다가 마침내 잃은 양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컸습니다. 너무나 즐거운 나머지 목자는 도로 찾은 양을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잔치를 열었죠. 목자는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이렇게 말합니다. 육 절 보시죠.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목자는 잃었던 양을 나의 양, 양이라고까지 말합니다. 칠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기뻐하십니다. 어떤 죄인이든지 회개하면 기뻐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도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팔 절을 봅시다. 어떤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어버렸습니다. 드라크마 하나는 여인에게 하루 품삯 십만 원 정도에 해당하는 대단히 큰 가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나에게 소중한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 어때요? 찾아야 되겠죠? 삼촌도 며칠 전에 스마트폰이 어디 갔나 해서 참 한참을 찾았답니다. 거참 통화에도 소리나 진동이 있어도 못 찾을 때가 있더라고요. 이 여인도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그 잃은 드라크마, 그 동전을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았습니다. 그러다 마침내 찾아내었습니다. 너무나 기뻐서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합니다. 구 절 하반절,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그 지-, 기쁨이 얼-, 너무나 큰 사람 중에는 잃어버린 것보다 더 많이 한턱 쏘는 그런 분도 보았답니다. 어쨌든 우리 십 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하나님이 세리들과 죄인들을 사랑하지 않으며 회개하기에 이미 늦은 사람들이고 회개한다 하더라도 공동체 일원으로 받아들이기를 거부하였습니다. 한마디로 같이 있는 걸 싫어한 것인데요. 하지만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과 같이 똑같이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회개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자들, 곧 천사들도 그들의 회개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세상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대하는 하나님 앞에 같이 하지 못할 사람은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세 번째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부터 보면 아들 둘을 가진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둘째가 폭탄 선언을 하였네요. 십이 절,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셔서, 주소서. 다른 말로 하면 이제 아버지는 조만간 죽을 나이니 내 유산이나 빨리 주세요. 라는 참으로 무례한 요구입니다. 둘째는 이제 아버지와 인연을 끊고 오직 자신만을 위한 허랑방탕한 인생을 살겠다고 한 것입니다. 이때 아버지는 어떻게 했습니까?
네가 사람이냐? 집에서 나가! 라고 소리치면서 싸웠습니까? 아닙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요구를 들어주었습니다. 아들의 마음을 아버지가 잘 알았기 때문이죠. 이미 떠나기로 결심한 아들의 마음을 돌이킬 수가 없음을 잘 알았습니다. 철부지 같은 아들을 바라볼 때 염려, 걱정이 가득하여 밤잠을 이룰 수 없이 마음이 아팠지만 이 요구를 들어주었습니다. 다만 모든 것을 내어준 아버지를 기억해 주기를 원했을 거예요. 아버지 재산을 받은 둘째 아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십삼 절 모든 재산을 들고 먼 나라로 가서 정욕을 따라 살았습니다. 육신이 원하는 대로 마음이 내키는 대로 그렇게 살았어요. 부유한 재벌처럼 돈을 펑펑 썼을 거예요. 그러나 세상 모든 일의 끝이 있듯이 그의 모든 재산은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을 보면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흉년까지 들어 끼니도 해결할 수 없는 궁핍한 상황에 빠졌습니다. 그는 주린 배를 채우기 위해 돼지똥 치우는 돼지치기가 되었죠. 둘째 아들은 아버지 집에서 귀한 존재였을 텐데 모든 것을 잃어버렸을 때 그는 더럽고 볼품없는 돼지치는, 돼지치는 자가 되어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먹지 못하는 돼지보다 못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를 이렇게 비참하게 만든 원인이 무엇입니까? 우리 제이비에프들도 알다시피 돈이 다 떨어져서 흉년이 들어서? 그렇지 않죠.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그가 아버지 집을 떠났다는 데 있습니다. 자기 맘대로 원하는 대로 살고자 하였으나 그 결과는 처음 기대와는 너무나 다릅니다. 극도의 궁핍한 상황에 처한 둘째 아들은 뒤늦게 정신을 차리게 되었습니다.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을 보면 어, 지난날 자신이 저질렀던 일을 생각하며 스스로 돌이켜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합니다. 특히 십구 절 보세요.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진심으로 회개하고 잘못을 뉘우쳤으며 면목은 없지만 용기를 내어 아버지께로 돌아갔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둘째 아들을 아버지는 어떻게 대하였습니까? 이십 절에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버지는 화를 내지 않으셨습니다. 또 저리 가! 하고 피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처참한 몰골에 심하게 야윈 더군다나 돼지치기 하느라 악취가 진동했을 둘째 아들 향해 목을 안고 입을 맞추었습니다.
그리고 깜짝 놀랄 말씀을 하셨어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일 옷을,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가락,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그를 다시 한 가족으로 받아들이겠다. 돌아온 둘째 아들을 이전과 똑같은, 똑같이 아들로 대우해 주신 것입니다. 너무나 기뻐하면서 큰 잔치를 열도록 한 것입니다. 뭘 잘했다고 이렇게까지 환영해 주시고 환대해 주신단 말입니까? 그 이유가 이십사 절에 나옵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둘째 아들이 그저 집으로 돌아온 것, 둘째 아들은 그저 집으로 돌아온 것밖에 없던데 죽은 줄로만 알았던 아들이 거짓말처럼 살아 돌아오다니. 일단 살아서 옆에 있게 된 것만으로도 아버지는 너무나 기뻤습니다. 세리들과 죄인들이 진심으로 회개하고 하나님에게로 돌아오는 모습을 볼 때 그들이 바로 잃어버렸던 아들이요 잃어버렸던 딸들이기 때문이, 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되셔서 자기 자녀의 모든 잘못을 덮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축복하시며 가장 귀하고 소중한 존재들을 눈동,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이를 너무너무 잘 아시기에 예수님은 기쁨 가운데 그들과 함께 즐겁게 식사하시며 교제를 나누신 것입니다. 그런데 맏아들, 첫째죠. 아버지의 마음과 전혀 달랐습니다. 풍악소리, 춤추는 소리를 듣고 종에게 물었을 때 이십칠 절과 같이 동생이 돌아온 소식과 아버지가 하신 일을 들었죠. 그런데 그는 조금도 기쁘지 않았습니다. 이십팔 절을 보면 오히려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겨우 달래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맏아들은 아쉬운 소리를 하네요. 이십구, 삼십 절을, 삼십 절 말씀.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이 어김이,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비록 팩트는 맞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동생, 둘째에 대한 조금의 애정도 없음을 나타내죠. 그럼 다시 쫓아내버려야 하나요?
꼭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모습과 같아서 예수님은 이 모습을 통해 그들의 태도를 경계하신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도 심각한 죄인들입니다. 단지 죄를 드러나지, 드러나지 않게 짓고 교묘하게 감추면서 의로운 척 한다는 것일 텐데 말이죠. 회개하고 아버지의 마음에 동참하는 것이 자녀다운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삼십일, 삼십이 절 보면서 아버지의 마음을 잘 헤아려 보도록 해요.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동생을 마음으로 잘 받아들이고 동생이 살아난 것에 대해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기뻐하는 그런 넉넉함을 우리도 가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제이비에프 모두를 품어주시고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해 주실 하나님 우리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요절 말씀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감사합니다.